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새로운 마이티켓을 스캔해줘. 계속해서 플레이할 수 있어.
프리티켓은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보너스 좋아요를 present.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너의 프로필이야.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에 어서와. 세 번째 코디는 신의 슈즈. 당신이 꼭 신어줬으면 좋겠어. 반짝반짝 눈부신 라이브를 나에게 보여줘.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 렛츠 프리파라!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화이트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change start.
마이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보.
샵 주어를 스캔하여 해피 해피. 주얼의 효과로 코디의 좋아요가 up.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슈즈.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야.
이 코디로 결정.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큐티 앙. 라이브 힘내자. 이 팀으로 결정하겠어요. 러블리 팀 결성. 라이브 하러 가자. 프리파라 체인지. 반짝. 아하! 라이브 on stage.
수분 보충. 늘 수분은 충분히 보충하도록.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트라이앵글 알고 있다고 난 늘 항상 눈치챘었어. We are friends. 느낌이 왔어. 처음 본 순간 한 번인 더 나의 손을 잡아줬을 시작되었어.
퍼펙트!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정말 간단한 거야.
예!
느낌이 딱이야.
마지막은 나!
나의 미소는 귀여운 기본이지.
예!
정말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깜찍깜찍 삼각형 날아라 언제나 그 어디 있어도 하늘을 바라보면서 소원을 전하고 있어요. 언제나 우리 친구 우리가 나 혼자였다면
Perfect! Making 드라마 switch on! 댄스와 더빙 그리고 노래로 Let's go 프리파라! 샤이니 네온 체인지! 빨강과 모두 고맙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
모두의 바람인 거야. 이루어져 우리는 함께니까 모두의 꿈을 별들을 담아. 트라이앵글 twinkle star, triangle twinkle star, 트라이앵글 별자리를 만들어보자.
나와라, 신의 closet. 나는 주리. 신급 아이돌을 이끄는 존재야. 당신의 최고의 라이브 나에게 보여줘. 신의 슈즈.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 Switch on.
저 멀리 빛나는 우리의 꿈 찾아서 바래왔던 길에 중심에서 소원 담아 서로를 무대 closet을 열고서 눈부신
핑크 주얼. 신의 주얼. 자, 깨어나세요. 신급 아이돌 탄생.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Hey!
미래로 신급 아이돌은 바로 내가 될 수 있잖아.
Hi! Hey! Hey!
매일 퍼레이드 어제보다 빛나고 있어 내 안에 무지개.
Hi! Perfect! 와! 모두들 고마워!
신의 로제트 룰렛. 신급 아이돌에 어울리는 코디를 받아줘. 신의 closet이여, 열려라!
아하!
정말 훌륭한 라이브였어. 당신이라면 분명 이 코디가 잘 어울릴 거야. 자, 신의 코디를 받아줘.
로딩 중입니다. 시스템이라 어쩔 수 없단다. 조금만 더 기다리렴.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Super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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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rare, rare, super rare, rare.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프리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요? 두근두근.
Pretty can make it. Start the go!
슉. 빠방. 둥빵. 두두둥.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주세요. 놀러와줘서 고마워.